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1장 4절 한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4절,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도다. 아멘. 지금 이 순간은 하나님의 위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그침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약속을 지켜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늘 의인들의 삶에 개입하셔서 위로하시고 평안하게 이끌어 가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또한 저희들에게 알려주고 은혜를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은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고린도 교회는 굉장히 부흥한 교회입니다. 또한 교회 안에 많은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던 교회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 역사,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교회가 분열이 되어가고 있었던 거죠. 교회가 나누어졌다는 얘기가 아니라 교회 안에 성도들이 자신들의 생각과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교제만 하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래서 차별이 생겼고 무분별한 신앙이 생겨났던 거죠. 거기서 상처를 받는 사람이 과연 누굴까? 모두일 겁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성령의 역사를 가진 자나 그 역사에 의해 따라간 자들은 그렇게 크게 위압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나 처음 믿는 사람이라든가 특별히 이제 자유자도 교회 안에 들어왔던 그때이기 때문에 그러한 자들, 이제 신앙이 좀 생겨나는 자들의 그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한 교회를 하나님의 위로 가운데 그 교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굳하게 서 있음을 바울이 가르치면서 교회 안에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위로는 변함이 없습니다.
아멘.
마음의 상처를 입고 힘들고 어려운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위로는 변함이 없으십니다.
아멘.
물론 많은 능력을 드러난 이에도 위로가 변함이 없으시겠죠. 하나님의 위로는 의인을 향해서 멈춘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말씀을 대하면 환난이라는 용어를 두 번이나 쓰게 됩니다. 근데 그 가운데 모든 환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환난은 환난일 텐데 왜 모든 환난이라 그랬을까? 그것은 짧게 이해해 보면 환난이, 힘듦이 작을 수 있고 어려움이 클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이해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작은 고난이든 큰 고난이든 하나님은 위로하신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모든이라는 환난은 그러한 의미보다 고린도 교회를 이해를 먼저 해야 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고린도 교회는 대단히 부흥한 교회고 많은 역사가 일어났던 교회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보면 머리를 곧게 들고 고개를 드는 자들이 많았던 거죠. 결국 고난이 아닌, 현실적인 고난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만족하고 자기 스스로 신앙을 기뻐하고 자기 위주의 자기 중심의 신앙으로 가진 자들을, 그것도 환난이라는 의미를 포함을 시킵니다.
아멘.
왜냐하면 만에 하나 모든 환난만 했을 때 어려움만 얘기한다면 기쁨을 얻고 자기 중심적인 신앙을 가진 자들을 하나님은 위로하지 않는 것으로 이해되기 때문이죠. 그러면 하나님은 약한 자에게만, 불쌍한 자에게만, 억울하고 힘든 자들에게만이 하나님이 되시기 될 뿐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만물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그것을 먼저 이해하고 말씀을, 은혜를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위로가 무엇인가라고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위로란 말씀드렸다시피 먼저 환난을 고통으로 이해했을 때 고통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고통스러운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위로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고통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위로를 가지고 믿음으로 능히 견디고 버티는 삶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위로한다, 하나님 위로하신다 라는 말을 우리는 그 고통이 사라지는 것으로, 내가 간절히 부르짖고 있는 것이 없어지는 것으로, 그래야 위로가 되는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만에 하나 그것이 하나님이라면 성경의 모든 이들은 다 그러한 상황에 있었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듯이 그렇지 못한 경우가 더 많아요. 성경에. 결국 하나님의 위로는 모든 상황에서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환난을 상황으로 이해하는 겁니다. 내가 높은 자리에 있든 낮은 자리에 있든 옆자리에 있든 뒷자리에 있든 어떤 자리에 있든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위로하셔서 그 위로를 가지고 내가 그 상황에서 믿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능히 견디고 버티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그래야 오늘 본문의 내용이 맞는 거예요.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보고 나를 목격한 이들이 아, 하나님의 위로가 저런 거구나 이렇게 배워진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는 많은 이들이 능력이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달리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문파가 이렇게 다 나눠졌던 거예요. 아, 나하고 마음이 맞는 사람에게 붙은 거죠. 아우, 저기는 실력이 있네. 아우, 저기는 병을 고치네. 아우, 저기는 뭐 예언이네. 능력이 나타나네. 이런 데로 쫓아다닙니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의인이라 되어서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면 고통받지 않아야 한다는 믿음은 십자가의 사랑을 무시하는 겁니다. 아니면 십자가의 사랑을 자기 사랑으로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를 내쫓으시면서 그들에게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벌을 내립니다. 그것은 형벌이라기보다 구원을 이루어가는 두렵고 떨림에 이루어지는 역사라고 보면 쉽죠. 좋게 얘기하면 여인에게는 해산이라는 것을, 남자에게는 이마에 땀을 흘리라고. 근데 성경에 땀 흘릴 때마다 그 앞에는 엉겅퀴와 가시덤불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결국 의인이란 구원을 약속받은 자도 고통은 눈앞에 있는 겁니다. 따른다는 거죠. 그래서 의인에게 중요한 신앙의 내용, 견디고 버티는 내용이 뭐죠? 인내입니다. 인내하는 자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죠. 그래서 환난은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연단은 인내를, 인내는 소망을 낳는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려움이 있으면 그 연단, 내가 훈련받는다는 거예요. 그 훈련받을 때는 뭐가 필요한 거예요? 인내함이 필요한 거죠. 훈련초를 뛰어나가면 뭐 인내가 안 된 거예요. 왜? 인내를 하다 보면 소망이 내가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거꾸로 뒤집어서 해석하면 이런 거예요. 소망이 있는 자는 인내하고 연단 가운데서 환난도 충분히 견뎌낸다. 이렇게 이해될 수 있는 겁니다. 연약한 우리들이 고통 가운데서도 견디고 버티며 감사하도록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금 이 순간에도 위로를 멈추지 않는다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없어서 아직도 나는 고통 가운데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사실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십자가의 사랑을 무시하는 거라. 자기 중심적인 사랑이다. 즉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고 주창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말을 할지라도 자기 중심에 의한, 자기 유익에 의한 신앙이 하나의 도구가 되는 겁니다. 주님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야단칠 때 처음 사랑을 잊은 너야 그 사랑을 찾아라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사랑이라는 것은 십자가의 사랑을 얘기합니다.
그 사랑이 처음의 사랑이 무엇이에요? 아담과 하와 죄를 졌을 때 구원을 약속한 거예요. 근데 구원의 약속의 증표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사랑이에요. 그 사랑의 위로, 그 사랑으로 위로하셔서 죽음을 이기게 하셨다. 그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은, 그러니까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위로가 멈추지 않기 때문에 나는 지금 이 순간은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큰 위로로 고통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능력을 구하고 이 사실 속에서, 이 사실 사건 속에서 누구의 탓, 그리고 자기의 탓도 아닌 지금 이 순간에도 위로하시는 주님 바라보면서 지금 이 순간은 하나님의 품 안에서 그 능력을 받기를 구하는 것이 온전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말씀드립니다. 지금의 이 고통은 인생 전부의 일부일 뿐입니다. 이 고통이 계속될 거라고 인생 전반을 걸쳐서 얘기한다면 그는 자기가 그 고통을 고통 속으로 자꾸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 고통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그분을 만나셔야 합니다. 그래야 신앙이 기쁨이 됩니다. 이 상황이 선물이 됩니다. 하나님의 이 상황은 선물이라고 하신 그 말씀이 정말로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황 속에 기쁘고 감사하며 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짓으로 이것저것 찾아다니지 헤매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굳하게 믿음으로 견디고 버텨냅니다. 그러나 그 사실이 사라지거나 않을 수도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도 위로하신다라는 거죠. 왜 그럴까? 그 답은 하나님께서 각 개인에게 주시는 답이 다르기 때문에 저 또한 확실히 말씀드릴 순 없지만 분명한 것은 그 고통, 그 사실 가운데서 너는 지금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로함을 알고 나를 바라봐라 라고 하시며 자신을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분명히 선언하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은, 지금 이 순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들으셔야 합니다. 그 이름을 들어야 일어나고 듣고 들어야 일어나고 뛸 수 있고 걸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죠? 내 상황만 고친 걸 원한다면 못 일어납니다. 못 걷습니다. 못 뜁니다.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헤매고 방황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위로로 언제까지지? 라는 내 중심의 신앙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중심의 신앙으로 그분을 만나 변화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도 작은 시름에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그 위로를 듣고 세미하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만나시기를, 그래서 모든 일이 믿음으로 기쁘고 감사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위로로 오늘도 이기려고 하겠습니다. 이기도록 십자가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다시금 그 사랑 밑으로 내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 안에서 결신하고 결단하며 하나님의 위로로 언제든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또 믿음의 능력, 인내의 능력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